사십이살 돼지 아조씨 오늘도 체중, 체중체형 영상 또 한데 이거 뭐야? 영상 아 된다 찍습니다. 오늘 드릴 말씀이 조금 많은데 아이고 역시 구십팔 점 사 킬로그램 아 큰일입니다. 오늘 드릴 말씀이 많은데 그게 뭐냐면 원래 오늘이 그 위고비 맞은 지 십오 일 처음부터 맞은 지 십오 일차고 원래 예정대로면은 오늘 주사를 그 월요일이니까 오후 세 시 반에 맞았어야 되는데 오늘 안 맞았습니다. 왜냐면 그 제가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렸다시피 이번에는 오늘 안, 맞, 안 맞았으니까 내일 화요일 날 맞고 그러면 근데 아마 좀 하루 정도 미루면 좀 더 어, 지금보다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. 또 오늘 절망인 게 아 우선은 뭐 정면 머리부터 발까지 다 나오게 찍고 기록을 남겨야 되니까 아침에 오늘 아시겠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어제 찍었던 영상 못 찍고 오늘 아침에 찍어서 올릴 때도 보니까 어우 하는 거 이거 어우 이거 아, 너무 많이 먹었어 이거. 좀 지인들이 요새 제 유튜브를 뭐 구독자가 <laughs> 얼마 되지 않지만 제 지인들이 그 꾸준히 보시는 지인들이 뭐 저 만나면은 뭐 이게 무슨 다이어트 채널이냐 무슨 어, 먹방 찍으려고 촬영하냐 뭐 우스갯소리 하시는 분들 많은데 뭐 먹을 때는 행복하게 먹고 그러면서도 살 빼는 그 일반적인 그 사십 대 아저씨의 모습을 뭐 보여드리면 안 되겠지만 보여드린다 생각하고 <laughs> 이거 뭐 자기 합리화가 너무 심하네요. 그래서 오늘 여기서 끝내고 내일부터는 어, 주사는 내일 어, 오후 세 시 반, 화요일 세 시 반, 그리고 그 다음 주는 그 수요일 세 시 반 이렇게 맞는 걸로 목표하고 있으니까는 앞으로도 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너무 길었네요. 조금 오늘은 편집을 좀 해가지고 좀 빨리 좀 짧은 시간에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저씨들 화이팅! 응.